오늘은 사탄의 방해를 이겨내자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참 이상하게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주변에 꼭 사탄이 거기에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을 지으시고 아담과 하와를 두셨더니 거기에 사탄이 뱀의 형상으로 와서 그들을 속이고 넘어뜨려서 타락한 인간을 만들어놨어요. 하나님이 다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더니 사탄이 나타나서 40일을 금식한 예수님에게 시험을 해서 그 메시아를 넘어뜨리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구속을 완성하시고 이제 하늘로 가시면서 교회를 세워놓고 성령을 주셨는데 바로 그 교회에 사탄을 붙이셔서 교회는 커갈수록 박해가 커지고 말씀이 왜곡되어 가지고 점점 점점 변질되도록 이렇게 만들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깨달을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정적으로 바울이 지금 교회의 어려운 상황을 설명하면서 바로 그것이 다른 이유가 아니다. 여기 18절에 보니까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이렇게 하나님의 복음 전파의 사역에는 이렇게 사탄의 방해가 있어서 바울도 자유롭게 원하는 대로 되질 않는다는 거예요. 바로 이 비밀은 영적인 세계의 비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눈에 보이는 게 아니고 어떤 상황이 일어날 때에는 마치 사건처럼 그리고 사람 간의 문제처럼 이렇게 사탄은 배후에 숨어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 신앙생활에 방해가 되도록 사탄이 역사할 때 이것이 전혀 우리는 다른 사건으로 생각하고 사람 간의 불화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배후에 동일한 사탄의 방해의 역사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눈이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모든 계획 속에는 사탄이 이렇게 방해하고 있다는 거, 과연 그 방해의 그 방법이 뭔지를, 또 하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공동체는 사탄에게 지지 않았다는 거, 그 어려움을 다 뚫어내고 결국 여기까지 승리해 왔다는 거, 바로 그 비결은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 속에서 확실하게 밝혔어요. 저와 여러분들의 문제고 우리 교회의 문제고 지금 이 땅에 일어나고 있는 이 세계의 문제 속에 바로 사탄의 그 비밀스러운 그 방법이 무엇인지 우리가 깨닫고 슬기롭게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가지로 말씀을 나눕니다. 첫째는 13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이겨내자 하는 말씀입니다. 한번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사탄의 첫 번째 방해 작전이 뭐냐? 하나님 말씀을 왜곡시킨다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큰 방해 역사인지 몰라요. 사도 바울이 1차, 2차, 3차 선교 여행을 이방 땅에서 할 때 항상 사탄이 거기에 도사리고 방해를 놔서 말씀은 똑같이 전했는데 반응은 두 가지로 나오는 거예요. 그 하나가 뭐냐? 바울의 복음을 사람의 말로 들리게끔 방해해놨다는 거예요. 이렇게 바울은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들은 사람들의 마음에는 아, 저거는 하나님 말씀이 아니야. 저건 바울의 사상이든지 아니면 바울이 뭔가 교훈을 주는 거고, 그리고 이것은 사람의 말이지 이건 절대 신의 말이 아니야. 이렇게 받아들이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일어난 일이 뭡니까? 바울이 복음을 전했을 때에 유대인들이 아주 강하게 반기를 들었어요. 그건 뭐냐? 우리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말씀과 네 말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너의 말은 이단이다 이거예요. 네가 꾸며낸 교리지 이거는 하나님 말씀 아니다 라고 받아들였고, 그래서 박해가 일어나니까 피해가지고 아테네로 가서 복음을 전하니까 그곳은 철학이 워낙 왕성한 곳이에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그들은 그걸 철학으로 받아들여요. 너의 새로운 사상이 궁금하니 한번 들어보자. 한 사람도 믿음이 안 생겼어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서 한번 토론해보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사상의 하나로 바뀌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의 방해는 구약시대부터 왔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서도 백성들은 그 말씀 사이에서 사탄의 방해로 인해서 어디에 관심이 많아졌냐? 바로 가나안 땅에 이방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살고 그들의 신은 복도 많이 주고 번성하게 해준다고 그 눈으로 판단이 됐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바로 이방 우상을 따라가고 그 세속 문화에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강력하게 선지자들을 보냈더니 이번에는 선지자들의 말을 안 받아들여요. 그리고 점점 그들이 선지자의 말이 다른 방향으로 왜곡됩니다. 그게 뭐예요? 장로의 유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들의 그 시대 이후부터 중간 시대, 예수님이 오신 그 시대까지 그들에게 골똘해진 것이 바로 자기들이 성경을 재해석해서 편집해 놓은 이런 미시나나 탈무드 같은 이런 책에 심취해 있는 거예요. 그때부터 그들은 변하지 않고 지금까지도 거기에 심취해서 유대인들의 모든 교육은 성경 교육이 아니에요. 성경을 해석한 참고서, 탈무드 교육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장로의 유전이에요. 말하자면 이스라엘 지도자들, 랍비들의 머리에서 나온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해석해 준 대로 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까지 말씀은 왜곡되어 있어요. 그래 예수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그들은 끝까지 반대하는 거예요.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왜곡 때문에 오늘날에 이렇게 온 세계에 복음이 전해졌는데 이단이 얼마나 많이 생겼는지. 다 사탄이 그렇게 말씀을 왜곡시키는 방법이에요. 오늘 우리들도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들려야 된다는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으로 안 들리면 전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 다 불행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바울이 오늘 본문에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받아들였다. 내가 전하는 말을 사람의 말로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더니 너희에게 그 믿음이 역사를 일으키게 해주셨다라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는 거예요. 바울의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었던 것이 분명한 것이 사도행전 9장에 보시면 바울이 예수님에게 사로잡혀가지고 그 자리에서 자기의 자아가 다 꺾여버리고 예수님의 사람으로 180도로 바뀌어져서 그가 사로잡히자마자 복음 전하기 시작했거든요. 바울은 지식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 관점만 싹 바뀌면 그 지식이 전부 복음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걸로도 부족해서 하나님은, 예수님은 바울을 저 아라비아 시내산으로 보내가지고 3년을 거기다 묵혀놓고 복음 계시를 철저하게 받게 했어요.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예수님을 따라다닌 12 제자보다도 예수님을 극적으로 만나서 이렇게 아라비아에서 3년 훈련받은 사도 바울이 훨씬 말씀이 깊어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서 이후에 로마서부터 계시록까지를 보자고요. 거기에 13편 이상이 사도 바울의 서신 이후 그가 깨달은 복음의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바로 그 적통한 바울이 전하는 하나님의 복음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그 믿음이 역사했다는 거예요. 그 역사라는 말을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다가 많이 쓰고 있거든요. 말씀이 역사했다. 그 역사라는 말이 뭔가를 깨달아야 오늘 우리들에게도 그 역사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원어가 뭐냐? 에넬게오라고 그랬는데요. 이 에넬게오라는 단어는 두 개를 합해놓은 말이에요. 하나는 전치사 n이라는 게 앞에 있어요. 그리고 엘곤이라는 단어가 합해져서 그 말이 에넬게오로 바뀌어졌어요. 이 두 가지의 뜻이 바로 역사인데 엘은 뭐뭐로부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그 다음에 엘곤이라는 말은 공력이 나타난다, 공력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바울이 그런 공력 얘기했잖아요.
금그릇이냐 질그릇이냐 할 때 공력이 나타나서 태워보면 우리가 금으로 만든 그릇이면 남아있을 거고 나무로 만든 그릇이면 다 사라지고 없을 거다. 공력이 남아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이면 그 안에 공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그래서 어떤 공력이냐? 거듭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성결을 체험합니다. 우리는 세속을 거부하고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성결의 삶으로 변화가 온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신령한 체험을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에 확신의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체험 없는 사람은 확신이 없어요. 맨날 왔다 갔다 흔들리지. 그리고 은사를 주셨어요. 누가? 하나님의 성령이. 그래서 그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 일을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받은 사람이고 하나님의 공력이 우리 안에 나타난 사람이라 그 말이에요. 이거 확인해야지. 이게 확인이 안 되고 이런지 저런지 모르겠다 그러면 사람의 말로 지금까지 듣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정으로 우리가 받아들였다면 이런 변화가 일어나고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라는 걸 꼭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14절부터 16절까지 보면 박해를 인내함으로 이겨내자 이렇게 말씀했어요. 한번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이제 사탄은 두 번째 방법을 씁니다. 말씀을 왜곡시켰는데 그 왜곡된 데 속지를 않고 말씀을 진정으로 받아들여서 이런 변화와 역사를 일으키는 신자들이 생기면 그들을 어떻게 방해놓느냐면 이제는 물리적인 힘을 가해서 그들에게 고난을 줘서 예수 믿지 못하도록 환경을 만들어버리는 것이 그의 방법이에요. 그게 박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박해는 구약시대부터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보내면 선지자들이 다 죽어나갔어요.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이 바로 그들에게 박해받으셨고 그 이후에 교회가 세워졌을 때 그 제자들이 박해를 받았고 또한 이방으로 퍼져서 교회가 세워지니까 그 성도들이 박해를 받았는데 그들이 다 누구냐? 유대인 중에서는 골수 유대인들이 복음을 안 받아들이고 자기들의 장로의 유전을 지키기 위해서 복음과 갈라서고, 그리고 이방인들 중에서는 악한 사탄에게 사로잡혀서 무조건 진리가 싫은 사람들이 있어요.
다른 거는 다 원만하게 관계를 갖다가 갑자기 복음 얘기를 들으면 진리를 팍 거부하고 강하게 반발하고 물리적인 힘으로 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가정에서도 남편이 그럴 수도 있고 부모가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이 영이 다르기 때문에 바로 그 진리를 강하게 거부하고 반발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 사람의 성격이 그러는 게 아니에요. 영이 그렇게 돌아가 버리는 것이라는 걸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 박해의 역사가 구약에서부터 예수님 그리고 교회 시대로 지금까지 오고 있는데, 바울이 하는 말이 그렇게 많은 유대인들이 박해를 해서 바울은 고생했는데 당신들은 이방인, 당신 동족들에 의해서 지금 이렇게 박해받고 고생하고 있구나라고 안타까워하는 거예요. 바울은 자기 민족에게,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그리스 민족에게 지금 고통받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기독교 2000년 역사입니다. 우리 한국에도 개신교가 130년 이전에 들어왔는데 복음을 전하려고 성경책 가지고 온 토마스가 이 대동강으로 들어오다가 제대로 땅도 못 밟아보고 죽은 거예요. 그때부터 박해가 시작이 됐는데 100주년이 우리 개신교 기념관을 세워놓고 거기에 그 순교자 그 기념관을 거기서 운영하잖아요. 거기에 지금 또 많은 선교사들의 그 묘도 있잖아요. 거기에 2600명의 이름의 명단이, 순교자들 명단이 거기 있어요. 밝혀진 사람만. 그런데 학자들의 글을 읽어보니까 우리나라에 밝혀진 순교자들이 10,000여 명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대로 그냥 이름도 없이 그냥 그 박해를 받아 죽은 사람들이 10,000여 명이나 된대요. 그리고 더 확대하면 5만 명까지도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학자들의 얘기가. 이와 같이 이러한 박해의 역사가 끊임없이 오고 있는데 유대인들이 그 박해의 역사 때문에 망했다가 이제는 그 유대인들이 박해를 당해왔잖아요. 역사 속에서. 예수님도 유대인이 죽이고 베드로나 사도들이 유대인들에 의해 죽임당했잖아요.
그랬는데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 진노하셔서 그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징계를 주셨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것이 2000년 전의 말씀인데 지금까지 그게 온 거예요. 그래서 서기 70년에 로마에 망하더니 1878년 동안 유대인들은 온 세상 사람들에게 박해를 당했습니다. 아주 유대인이라는 말만 들으면은 그냥 어느 나라에서든 어느 민족이든 유대인들을 싫어하고 짓밟았어요. 특별히 독일에서 최근에 그렇게 600만 명이 집단적으로 학살을 당했잖아요. 그런데 또 극적으로 그 직후에 유대인들이 독립해서 나라를 세우잖아요. 1948년에. 그리고 1960년, 65년에 아주 정식으로 그들이 독립단체가 돼버렸어요. 그럼 이건 뭘 의미하느냐? 바로 하나님은 그렇게 잘못을 저질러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사랑하셔서 그 자손 중에 선민을 내겠다고 그들을 통해 쓰겠다고 하신 그 언약은 변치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들이 지금까지 그거를 못 알아듣고 이렇게 역사 속에서 계속 하나님 반역하고 사탄짓을 해왔어도 하나님은 그들을 끝내 버리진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마지막까지 사탄짓을 해요. 요 며칠 전에 트럼프가 그 이스라엘 수상하고 또 다른 중동 나라의 지도자들하고 아브라함 그 저기를 맺었어요. 협상을 맺었는데 이 사람들이 철천지 원수의 상황에서 이제는 많이 지금 좁혀져 가지고 이제 서로 왕래하기로 이렇게 협의를 내렸어요. 바로 이스라엘과 그 중동 지역의 이슬람을 믿는 사람들이. 근데 하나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게 바로 아브라함 자손이라는 겁니다. 이슬람 그 지역에서는 민족이 둘로 갈라져 있어요. 아브라함의 자손도 있지만 이란 사람들은 아브라함 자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로 지금 이슬람 그 종파가 바로 크게 둘로 갈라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지금 갈라지는 금이 갈라진 거고, 바로 그 공통점이 아브라함의 자손들끼리 지금 뭉치기 시작하게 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어서 얼마나 좋겠어요. 지금 적그리스도를 위한 길로 가고 있는 겁니다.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마지막 구원의 기회가 마지막 환난인 거예요. 그 마지막 환난을 통하지 않으면 그나마 구원이 없어요, 그들은.
왜 그러냐? 지금까지도 장로의 유전대로 지금 죽으라고 가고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들에게서 그 지식을 배우고 그 교육을 배워야 된다고 야단인 거예요. 복음은 성경 안에 있지 유대인의 그 탈무드의 복음이 있는 게 아닌 걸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박해의 역사가 이제 앞으로 하나가 더 남았어요. 그게 바로 적그리스도가 와서 진짜 복음을 가진 신자들을 그들이 같이 도매금으로 박해할 거야. 이 하나님의 이 재앙이 바로 그러한 징조라고 말씀했어요. 우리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징조를 줄 테니 그 징조를 보고 깨달으라고. 할렐루야. 세상이 성경대로 지금 움직여 가고 있다는 걸 깨달아야 돼요. 끝으로 세 번째, 17절부터 20절, 예수님의 강림을 확신함으로 이겨내자라고 말씀했어요. 한번 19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바울이요, 선교 여행을 다니면서 자기 마음대로 사람을 만나지를 못해. 오늘날 코로나 때문에 사람을 못 만나고 같이 좀 식사라도 하루 나가고 싶어도 갈 데가 없어요. 그 당시에는 왜 그랬느냐? 이 사탄이 선교의 길을 계속 직접적으로 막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를 다시 방문해서 그 자기 민족에게 그렇게 박해 당하고 있는 것이 너무 안쓰러워서 가서 다시 말씀으로 더 강화시키고 그들을 좀 더 견고하게 세워주고 싶은데 지금 고린도에서 다시 데살로니가로 올라가고 싶은데 못 가고 있는 거예요. 한 번 계획을 세웠는데 수포로 돌아가고 두 번째 계획을 세웠는데 수포로 돌아간대요. 왜? 바로 사탄이 막았도다. 그러나 바울은 그것으로 실망하고 좌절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바울이 얼마나 그들을 보고 싶은지 오늘 본문에 그렇게 말하잖아요. 너희는 우리의 소망이고 우리의 기쁨이고 우리의 자랑의 면류관이다. 그런데 너희들을 내가 포기할 수가 없다. 반드시 우리는 다시 만날 날이 올 것이다 라고 지금 확신하는 거예요. 왜?
그가 강림하실 때라고 말씀했어요. 여기 19절에. 그게 뭐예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이 모든 방해는 사라지고 우리는 너무너무 소망하고 기뻐하고 자랑의 면류관을 쓸 디데이가 우리에게는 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세상이 점점 더 하나님 뜻에서 멀어지고 사탄의 역사대로 세상이 돌아가는 것 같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점점 코너에 몰리고 뭔가가 끝장날 것 같이 보여도 그것이 대역전의 순간이 오는 디데이가 있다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이 강림하시는 날이라고 말씀했어요. 할렐루야. 지금 우리는 외부적으로 보면 굉장히 쫄리는 상태에 있지만 결코 그렇지 아니하다. 우리가 진정한 복음을 가지고 있다면, 진정으로 박해를 우리가 그 믿음의 선조들처럼 인내하고 이겨내고만 있다면 마지막 결승점은 우리 것이다. 왜? 바로 우리 주 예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면 적그리스도가 만들어내는 것 다 부숴버리실 것이고 우리에게는 진정한 구원의 그 결정판이 그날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지금 우리가 2장 끝부분을 말씀하고 있는데 3장 지나서 4장에 가니까 바로 그 예수의 강림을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잖아요. 4장 16절에 보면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 주님께서 호령의 소리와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하늘로부터 강림하신다고 그랬는데 이거를 잘 해석해야 돼요. 이거는 우리 귀에 들리는 게 아니고 영음입니다. 왜냐? 이 세상은 한참 적그리스도에 의해서 만들어져 가고 있을 때 예수님도 저 나라에서부터 공중으로 내려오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공중으로 내려오는 예수님을 우리가 알아듣는 방법은 영음으로 알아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음이 들리는 자들에게 갑자기 어떤 사건이 일어나느냐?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난다. 부활이 먼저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 예수 믿고 죽어 있는 분들이. 그 다음에 그 순간에 살아있는 신자라면 어떤 사건이 일어나느냐? 여기 보니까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진다 그랬어요. 갑자기 우리가 부활체로 변화가 돼가지고 함께 휴거 공중으로 끌어올려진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지상에서 만나는 게 아닙니다.
지상에 오신 예수님을 만난 자들은 다 심판당할 자들인 거예요. 적그리스도에 넘어가가지고 심판당할 자들이에요. 우리는 그 전에 공중으로 끌어올려져서 공중에서 예수님을 만난다 그 말이에요. 그럼 왜 그럴까? 그 이유가 있어요. 계시록 19장 7절에 보니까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다. 그 어린 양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 어린 양의 신부가 누구냐면 우리 성도들이에요. 우리 성도들에게는 세마포, 결혼식에 입는 세마포가 허락이 됐대요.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의로운 자라고 인정을 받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공중으로 오시는 그곳이 결혼식장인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그곳에서 주님을 만나서 결혼식을 올리고 있을 때 이 땅이 환난 속에 있는 겁니다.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구원을 확실하게 주셨지 시시하게 이럴까 저럴까 그런 것이 아니에요. 이미 예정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사탄의 방해를 이길 마지막 방법은 예수님의 강림하실 그 시간에 공중으로 들림을 받을 수 있는 믿음이 살아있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이 한 가지가 우리에게 지금 남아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말씀 반드시 믿으시고 주님의 그 강림에 두 손 들고 맞이하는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